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지현입니다. 양산시 일주간의 핫이슈만 모아서 방송하는 주간뉴스입니다. 양산시청 여자탁구단이 지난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강원도 인제군 다목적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추계 회장기 실업탁구대회 단체전에서 우승했습니다. 십육 강 장수군청, 팔 강 파주시청, 준결승 대전시설관리공단을 차례로 이긴 후 결승에서 이천십구 년 우승팀인 강호 금천구청을 삼 대 영 완승을 거두고 이천십팔 년 창단 후 첫 단체전 우승을 한 것입니다. 이번 우승은 창단 최단 기간 우승, 비수도권 팀 최초 우승이라는 쾌거도 이뤄냈습니다. 양산시청 여자탁구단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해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실업탁구대회가 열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국군체육부대 남자팀과의 전지훈련을 통해 실전 감각을 유지하고 집중력 있게 훈련에 매진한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밝혀왔습니다. 이정상 감독은 정말 오랜만에 열리는 대회라 대회 일정에 맞춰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완하고 선수 컨디션을 조절하는 등 그동안의 훈련이 헛되지 않게 철저히 준비했다며 이번 첫 우승을 계기로 하반기에 남아있는 대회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양산시청 여자탁구단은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재능기부 활동 차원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탁구 동호인 대상 강습을 올해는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휴가철 비수도권 유행 확산과 인근 부산, 김해 지역의 거리두기 강화에 따라 양산시도 풍선 효과를 우려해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 및 특별방역수칙을 적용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이십일일 오후 긴급 브리핑을 열고 경상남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와 협의를 통해 오는 칠월 이십삼일 공공 시부터 칠월 이십구일 이십사 시까지 칠 일 동안 거리두기 삼 단계 및 특별방역수칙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거리두기 삼 단계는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오십 명 이상 행사 및 집회를 금지합니다. 유흥시설 등 다중이용시설 일 그룹과 코인 노래방을 포함한 노래 연습장은 운영을 금지하고 식당 및 카페는 이십이 시에서 공오 시까지 포장 배달만 가능합니다. 아울러 목욕장업은 이십이 시부터 익일 공오 시까지 운영 제한 및 수면실 이용을 금지하고 실내 체육시설은 샤워실 운영을 금지합니다.
와이조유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최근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치과 감염 관리 전문가 양성 과정을 진행했다고 밝혀왔습니다. 이 과정은 치과 의료 종사자와 환자의 안전을 지키고 개인 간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일환인 이번 과정은 치위생학과의 전체 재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한 사전조사 분석 결과를 토대로 학생들의 요구를 반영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양성과정을 운영한 치위생학과 최유진 교수는 이 과정을 통해 치과 감염관리사 이 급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학생 전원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성공했다며 치위생학과는 앞으로도 이 과정 등을 통해 우리 대학의 역량 중심 산학일체형 교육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치위생학과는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된 사 차 산업혁명 기반 치과 디지털 실습실과 재학생 복지시설 등 우수한 시설을 바탕으로 뛰어난 교육 성과를 달성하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